아, 삼성 어떡해. 아니, 구자욱 에바야. 아니, 구자욱이 폼이 좋다 못해. 이건 진짜 배트에 묻으면 안타였는데, 아, 구자욱이 다치네. 나 구자욱 1차전에 3안타, 그거 도루하고 안타 치고 도루하고 부상. 아, 삼성 진짜 구자욱은 거의 사실상 삼성 라이온즈의 삼성 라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야 진짜. 어떡하지? 진짜 구자욱이 없으면은 이건 조금 많이 유감스럽긴 해. 구자욱이 올해 진짜 그냥 커리어 하이였는데 올해 기록 보면 안타 169개, 홈런 33개, 타율 3할 4푼, WAR 5.69. 와, 씨. 근데 이런 사람이 없으면 어떡하지? 삼성 라이온즈에 라가 없어졌어. 삼성 라가, 삼성 라. 진짜 어떡하냐? 삼성이 또 선발이 좋은 것도 아니어서 2선승 했는데 모르겠어 사실. 아, 물론 삼성이 유리하지. 유리한데 쉽게 올라가진 못할 것 같아. 삼성 선발이 너무 아쉬워. 코너가 있었으면 아, 이건 그래도 올라가겠다 하겠는데, 삼성 너무 어려워졌어 지금. 그러면 LG는 선발이 좋단 말이야. 3차전 임찬규 황동재인데 모르지 또. 근데 5차전까지는 안 가고 아, 내가 갈려나? 모르겠어. 솔직히 삼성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막 쉽진 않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구자욱 진짜 근데 구자욱 있었으면 일단 그냥 갔어. 그냥 한국 시리즈 그냥 갔어. 이건 팩트야. 구자욱 없이, 근데 구자욱 없이 한국 시리즈 가면은, 근데 기아가 그냥 우승할 것 같긴, 있어도 우승할 것 같은데 구자욱이 없으면 더 쉽게 우승할 것 같아. 그냥 4승, 막 4승 0패 이렇게. 기아는 말이 안 돼. 구자욱 너무 잘해가지고 부상이 너무 아쉽다. 있었으면은 뭐 그냥 3차전에 끝났을 것 같아 솔직히. 그래서 윤정빈이 있긴 한데 구자욱이잖아. 삼성 라이온즈 삼성 란데 그냥 사자 그 자체인데 구자욱 솔직히 올해 너무 아쉽다. 근데 많이 다친 건가? 모르겠는데 일본 가서 뭐 치료한다는데 한국 시리즈 나오려나? 나오겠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은, 아, 나와도 기아가 우승할 것 같은데 안 나오면 뭐 너무 쉽게 우승하지 않을까 기아가, 이런 생각. 그래도 구자욱 빨리 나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래야 재밌는데 야구가. 너무 아쉽다.